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주 어렵지. 얘는 왜 올라온 거야, 카이사는? 음, 뭐, 무엇을 위한 난입인지 모르겠지만
어, 뭐야!
재니가 재니 했지 뭐.
도로롱?
난 괜찮아. 아, 존내 아쉽네. 풀 썼으면 잡았을까? 근데 나도 죽었겠지, 풀 썼으면?
제
안녕하세요.
뭐야, 텔 타고 왔네?
음.
니달리 와서 텔 타고 왔나 보지?
뭐해? 응? 카이사님? 뭐 하시는 거죠? 아니, 제정신이에요.
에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봤냐? 님들.
뱀검사가
못 봤어? 못 봤어? 진샘, 진샘 못 봤어?
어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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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이걸 못 보네, 이 사람.
<laughs> 뭐 했길래 저렇게 또 어깨 으쓱해 또.
아, 더블 킬 했잖아. 우리 원 던졌는데.
더블 킬 했어?
음.
어, 근데 게임은 졌겠다. 서포터가 이 킬 먹었어. 뭔데 그 스음은?
갑자기 침 나와서. 이거 더블유 절대 쓰면 안 되겠다. 나중에 써야. 제발요, 제발요. 아뜨씨 좀 하지 마. 나 무서워 죽겠어.
뭐하냐?
안녕하세요.
아.
아!
아니, 유니는 잘 맞추다 못 맞추다 왜 그러는 거야? 하나만
아, 미니언 개같은 새끼들아!
아. <laughs> 뭐라고?
아!
진샘! 진샘 뭐라고?
아, 아니, 아니. 강아지 같은 녀석들.
<laughs>
정말 작고 애틋하구나. 아,
애완견 마냥 귀엽다는 소리지?
어, 아, 그 정도지, 그 정도지. 아, 나 화가 너무 나네.
아. 누나 제발!
bottom에 텔 탔네?
걸어왔어.
걸어왔다고? 탑 존나 맛있다, 그럼. 야, 네 칸, 네 칸, 네 칸, 네 칸. 구 분에 네 칸 뜯었어. 미쳤어. 너무 달아, 너무 달아.
아니 이거 뭐야. 그래가지고 채팅창에다가 그런 말이나 치고. 오구오구 잘했어. 일로와.
아, 고양이 새끼.
그래, 좋은 생각이다. 아! 아! 일 초만 더 있었더라면. 아이고.
아, 저 고양이 새끼 진짜.
이거 헤르메스 가는 게 좋을 듯. 다음 시즌에 룰루 원챔해도 되겠다고요? 진짜?
<laughs> 이 소리 뭐지?
새끼.
나이스. <laughs> 너무 다급한 키보드 소리. 탁탁탁탁.
아, 들렸어? 아, <laughs> 그런 거 듣지 마, 쑥스럽게. 아, 진짜.
<laughs>
민망하네, 정말. 어, 깜짝이야, 슈발! <laughs> 아니, 미친놈이!
<laughs>
심장에 해로워. 아.
아, 아니에요! 죄송해요! 아, 죄송해요! 말파이트님.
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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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그 쉴드 나한테 썼더라면 안 죽었어.
안녕하세요.
어? 공격 속도 향로 상승하는데? 향로 누가 아까 공격 속도 안 늘어난다는데? 아, 이속, 이속이랑 풀강이요? 어. 아.
새끼 어림없지.
이상하다.
버그야, 버그야.
<laughs> 야, 이거 가면 되겠는데? 야, 이거 둘이 먹자.
이거 왜 안 도와줘?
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아! 빨리 먹어!
안 나했다. 카이사님, 그걸. 나 다 해줬는데? 아니야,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아! 아니야!
아니, 우리 팀. 아니, 우리 팀. 아니!
카이사가. 아.
아니, 선생님들. 제가 사이드에서 이 대 일 이겨준,
어!
지네.
뭐야, 이거!
아니! 아니!
에? 카이사님!
왜, 왜, 왜?
누가 카이사야 안 보여? 눈이라서. 귀엽게, 귀엽게!
진짜 다 해줬다, 진짜.
아, 나이스.
캐리.
카이사는
나 요즘 폼 진짜 올랐다니까. 하, 요즘 잘해.
왜 시즌 끝나고.
뭐?
어? 뭐가?
뭐?
<laughs> 뭐가, 뭐가?
뭐?
이
진짜 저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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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하니까 저렇게 좋는 거야. 에휴, 내 캐리를 내 캐리인 걸 인정을 못하고, 어?
아, 룰루로 이렇게 해줬는데.
뭐 룰루로 이렇게 해줘?
이렇게 내가 얼마나 한타 때, 어? 다 그거 커져라 써주고 내가 그 뭐냐 변이 사미라한테 딱 써주고 말이야.
내가 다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.
어, 루시안 죽었다. 나 가는 중. 나 가는 중. 어, 끝났네. 씨에스 먹는 중.
나이스.
용을 한 명만.
용을 혼자서 먹어.
Thank you. 아, 맛있다.
진짜 심하네 진짜.
<laughs>
진짜 심하다.
야, 궁을 써주지 않아. 어!
야, 잡아 잡아. 아, 이거 깨봐.
내가 맞추고 있어! 내가 맞아줬어.
어, 야, 죽여줘.
알았어. 어머, 어머. 세상에.
아, 카이사 개 못하네.
말했잖아, 카이사 이상.
아, 심하네 카이사.
아, 이거를.
음. 아무튼 카이사가 못한 거임. <laughs>
피어. 너무 무서워.
나한테 애들을 올 텐데. 아, 니달리 잡으면 그냥 먹으면 되겠다.
아니, 에.
너 그거 가? 말파이트 너 그거 막으러 가? 그럼 난 씨, 뚫어버려 그냥. 그거 막으러 가? 어허, 이건 나는 타워 다 밀지.
어, 그래도 거대한 이게 서포 타임. 오, 진샘 뭐냐고!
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
진샘!
캐리. 탑 캐리. <laughs>
<laughs> 발음이 예술이시네요.
아, 그럼요 그럼요. 이 정도 발음은 해야 아, <laughs> 교양이 있다고.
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교양 있으시네.
어, 알죠 그죠 그죠.
어.